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가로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하니라. 저희가 베드로에게 수일 더 유하기를 청하니라. 성도는 무엇을 판단하든 늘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고 또 세상을 섬기고 우리가 세상 일에서 선한 일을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교회가 전도를 위해서 사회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야 하고 그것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야 한다는 내용이 결코 나오질 않습니다. 교회는 사회에 봉사하기 위해서 세워진 기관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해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복음으로 인해서 모여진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이다. 다 각자가 지체입니다. 복음을 말하고 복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성령님께로부터 이끌려 모여진 곳, 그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에 저희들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내 노력으로가 아니고 내 열정으로가 아니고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모여진 곳, 그것이 곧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반석 위의 교회는 베드로라는 한 인간을 주목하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고백을 주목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세워진 그 터전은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이죠. 자, 오늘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갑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어떤 일을 하셨고 세상에서 어떻게 죽으셨는가에 대해서 또 어떻게 부활하셨는가에 대해서 증거하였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지난 주간에 나눴던 말씀입니다. 복음이 증거되는 현장에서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내려오심으로써 모든 사람이 그 어떤 구별도 없이 복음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는 것을 경험하였다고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것이 하나된 교회, 교회의 통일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현상이 있었기에 성령이 부어진 것이라고 오늘 기록되어 있겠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보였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이 말이라는 건 그리스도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사셨는지, 어떻게 죽으셨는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어떻게 부활하셨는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성령이 강림하셨다는 겁니다. 성령이 강림하셨다는 증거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정말 여기에 대해서 너무 많이 혼돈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아주 명확합니다. 성경은 간단하지만 명확하지만 그 가운데서 이 성경의 성령 강림에 대한 증언은 정말 깊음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도대체 뭡니까? 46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다시 말해서 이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은 유대인이 쓰는 유대의 언어로 복음을 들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백부장이요 또 그 땅에서 자랐고 또 태어난 이도 있었고 그렇지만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누굽니까? 이태리에서 온 이 백부장 고넬료는 유대인이 쓰는 그 언어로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베드로의 그 선포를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거기서 태어났든 또 거기서 1.5세든 다 똑같이 그 언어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는 방언을 말하며 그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됐어요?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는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라. 방언, 다시 말해서 이태리 언어로, 이탈리아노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했겠죠. 너무 놀랍다는 겁니다. 유대인의 언어로 듣고 말씀 선포를 듣고 이탈리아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하늘의 말이란 한국어, 일본어, 영어 이런 식으로 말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이냐? 이는 방언을 말하며, 방언이 뭡니까? 이탈리아 언어로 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 뜻이고요. 그 내용 자체가 세상에서는 들을 수 없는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의 언어로 복음의 말씀을 듣고요. 하나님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태리의 언어, 방언으로 이태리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그 내용은 어떤 것이냐 하면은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그 이방의 언어 이태리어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 높임을 찬양하더라. 매우 단순합니다. 간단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듣는 이방인들의 방언을 말했다 하는 것은 이태리 언어로 이야기한 것이고요. 그들이 세상 얘기가 아닌 하늘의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하늘의 얘기가 뭡니까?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 그리스도를 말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증언이 되게 하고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이처럼 성령 받은 사람이 모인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을 받았다면 그리스도만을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말하면서 말할 수 없는 사랑에 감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럴 때 세상을 살아가는 문제는 사라지고 염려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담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변화가 됩니까? 우리의 언어 자체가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으로 가득 찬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역 모임도 하고 또 성도의 교제를 나누면서 서로 대화를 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과연 우리의 대화의 중심이, 내용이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놀랍고 단순하지만 정말 영역 있는 말씀입니까? 한 사람의 영권은 어디서부터 오느냐면 과연 이 사람의 언어의 주어가 누구인가? 내가 내가 나 자랑하는 거에 대해서 영역이 영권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언어가 그 사람이 비록 초라하지만 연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주어가, 언어의 주어가 하나님일 때 그 언어는 영역 있는 언어가 될 것이고 영권 있는 언어가 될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님 여러분, 우리의 만남은 이 예배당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고 말씀 안에서 통일된 교회 공동체로 굳게 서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도 언제든지 어느 곳에든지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과 조건에서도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언어의 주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언어의 주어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